세계 곳곳에서 하루가 멀다 않고 자연재해 소식이 전해지고 있는데요. 이번엔 터키입니다.
터키 남서부의 휴양도시 마르마리스가 산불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하늘은 온통 주황빛으로 물들고 불길을 피해 도망가는 주민들로 도로 위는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이번 산불은 지난달 이십팔 일부터 시작되어 일주일째 이어지고 있는데요. 현재까지 여덟 명이 숨지고 수백 명이 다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지난 칠 일 동안 터키에서 발생한 산불만 모두 백 건이 넘습니다. 폭염과 강풍 등이 화재의 원인으로 꼽히는 가운데 에르도안 터키 대통령은 쿠르드족 무장정파의 방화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방화범으로 추정되는 용의자가 잡힌 가운데 곧 산불의 원인이 명확히 밝혀질 것으로 보입니다. 안타까운 소식에 에스엔에스를 통한 응원의 메시지가 계속되고 있으며 지구는 우리 모두의 것임을 강조하며 전 세계의 도움과 관심이 필요함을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가까운 나라 중국에서도 물난리가 났었죠. 차들이 떠다니고 갑작스럽게 불어난 물에 사고와 인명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지하철이 물에 잠겨 허리춤까지 물이 차올랐고 지하철에서 사망한 열두 명을 포함해 스물다섯 명가량이 안타깝게 목숨을 잃었습니다. 현재까지 사망자들을 위한 추모 물결이 이어지고 있다고 해요.
이처럼 계속 쏟아져 나오는 세계의 재해 소식, 더 이상 한국도 안전하다고 볼 수 없겠네요. 병들어가는 지구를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무엇인지 더 깊이 고민해봐야 할 시간입니다.